안녕하세요. 저는 50대 중반의 여성이에요. 평범한 집에서 자랐지만 엄마가 교육에 엄청 신경을 쓰셔서 공부만큼은 강남에 누구 못지않게 했죠. 그 덕에 저는 좋은 대학에 갈 수 있었어요. 경영학과에 갔는데 생각보다 많은 학생들이 해외 유학 계획을 세우고 어학연수를 다녀가기도 했고 워킹 홀리데이를 가는 학생들도 있었어요. 저희 집은 돈을 들어서 외국으로 유학을 보낼 만한 여건이 안 돼서 대학 생활을 지내면서 해외로 나가는 게 어려웠어요. 하지만 많은 학생들이 영어권 나라로의 여행을 계획하는 것을 보고 저도 가봐야겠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저는 캐나다로 워킹홀리데이를 6개월 다녀왔고 그 후에는 음악에 대해 생각하게 되었어요. 가졌어요. 엄마도 전화, 제 동생을 유학 보내고 싶어 했지만 쉽지 않았어요. 아빠는 부천에 가게를 내고 직접 만든 캐주얼 옷을 만드셨는데 그럭저럭 우리 49살 재정의 수입만 나왔거든요. 전에는 어떻게든 제 힘으로 유학을 가보자고 생각했는데 패션 경영을 공부할 수 있는 영국을 염두에 두고 공부했어요. 영국을 선택한 이유는 유학생이 아르바이트를 할 수 있는 나라이고 석사 과정도 짧은 시간에 마칠 수 있어서예요. 그런 결심을 한 이유는 폭풍 공부를 하며 중고생 과외로 돈을 모은 것이었어요. 아무리 아르바이트를 할 수 있다 해도 돈을 넉넉히 가져가야 덜 고생할 테니까요. 그렇게 열심히 준비해서 졸업한 후 영국으로 갔어요. 돈을 마련한 것 같다 해도 낯선 해외 생활에서는 생각지도 못한 비용이 여기저기 들어가는 법이에요. 그래도 얼마 안 가서 아르바이트를 구할 수 있어서 다행이었어요. 그때 저와 같이 힘들게 유학 온 사람들과 친해지고 힘들 땐 서로를 격려하며 공부했어요. 나름 노력을 했다고 하지만 저는 1년 만에 석사를 따지 못했고 1년을 더 공부해서 졸업했죠. 한국으로 돌아와서 한 패션 회사에 입사 지원서를 냈어요. 워낙 똑똑하고 실력 있는 사람들이 많아서 제가 합격할 수 있을지 알지 않겠지만요. 수업이 없었지만 면접 연락이 왔습니다. 떨어질 수도 있으니 연습을 하는 마음가짐으로 준비했죠. 예상했던 질문들이 나왔고 떨지 않고 담담하게 대답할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그 회사를 합격했고 연락을 받았던 그날 아빠는 기뻐서 가게 문을 닫고 근처 가게를 돌아다니며 자랑을 했습니다. 나는 그냥 동네 옷가게를 운영하는데 우리 딸이 패션 회사에 입사했으니 자랑스럽더군요. 어릴 때부터 다른 아이들보다 똑똑했는데 이렇게 잘 성공할 줄은 몰랐네요. 어디서 만나도 똑같은 이야기를 반복하셨다고요.
아빠, 이제 그만해요. 창피해 할 만큼 자랑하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아빠가 항상 응원해준 덕분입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려야 합니다. 그렇죠. 저 혼자 한 것 같아요. 엄마도 공부하시는 거면 뭐든 잘 해내시잖아요. 고마웠잖아 라고 말하니 옆에 있던 엄마가 은경아, 그렇다고 다 공부를 잘한다거나 너처럼 잘하는 건 아니야. 나는 진짜 넣어둔 대로야. 미경이도 내 말 잘 듣고 있고 얼마나 너희들에게 고마워할지. 거기다가 이렇게 좋은 회사도 척척 들어가셨는데 100번 1000번이라도 말할 거야. 너와 비경이는 엄마, 아빠의 자랑이라며 좋아하시는데 그동안 엄마가 제 공부를 시키느라 아빠 몰래 동네 슈퍼에서 부업하시는 걸 생각하니 눈물이 나네요. 동생은 대학원에 다니고 있었는데 교수가 되는 게 목표였어요. 미경아, 이제 언니 돈 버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공부에 더 집중할 수 있도록 유학을 떠나야 한다면 언니가 돈을 지원해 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언니는 고생하셨고 힘들게 공부하셨는데 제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서 미안해요. 누군가 한 명이라도 편안하게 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죠. 너는 노력한 만큼 보상을 받게 되는 것이라고 생각해. 제가 가족들의 지주라고 생각하니까 너무 자랑스러웠어요. 가족들을 돕는 게 너무 행복했고 회사에서 일하는 것도 아빠께 힘이 되는 것 같아 기뻤어요. 처음에는 일이 서툴러서 혼나기도 했고 어려움도 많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더 적응해 가는 것 같아요. 그러던 중 남편을 만나 찍게 되었어요. 남편은 회사의 영업 전략팀에 속해 있었고 저는 마케팅팀에 있었어요. 회사 전체 모임에서 만난 저희는 그 후에 남편이 먼저 다가왔어요. 씨랑 같이 있으면 참 마음이 편해요. 저랑 함께 계속 만나볼래요? 저도 흔히 말하는 결혼할 나이를 지나서 얼른 누구든 만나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남편은 주변과도 잘 지냈고 영업팀이어서 그런지 성격도 좋았어요. 저는 괜찮은 사람을 만나 다행이라고 여겼고 그래서 결정했어요. 엄마, 아빠도 동생도 남편과의 만남에 찬성했어요. 우리 딸만 키우고 남자와는 관심 없는 것 같아서 걱정했었는데 남자친구가 있어서 마음이 놓였어요. 어머니는 이제 내 결혼을 혼자 다녀야겠다며 앞날을 걱정스러워 하셨어요. 저는 남편과 1년 조금 넘게 사귀다가 결혼을 약속했어요. 친구는 젊은 시절에 상사를 해버렸다고 하더라고요.
아버지는 7급 공무원으로 근무 중이었는데 남편이 대학생 시절에 세상을 떠나셨다고 해요. 우리는 고위직 가문이 아니라서 그에 적합한 며느리가 되길 원했는데 네가 회사에서 우리 태영이 외인이 있는 것을 보고 아닌 경우가 아니라 고하며 놀랄 만큼 좋아하셨죠. 남편이 다니는 회사가 남편을 사랑하는 것처럼 표현하는 것이 조금 낯설었지만 나이도 들고 아들을 자랑스러워하고 싶어서 그랬겠지요. 제 엄마 아빠도 저가 좋은 회사에서 일한다고 사람들에게 자랑하시던 것이 생각이 났어요. 그리고 예전에는 디자인도 다 하고 제작까지 해봐서 잘 알아요. 어떤 것을 잘 만들고 홍보를 해도 결국에는 사람들을 설득하기 위해 잘 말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결국 다시 아들이 잘 낳았다 는 얘기까지 귀엽게 했어요. 남편이 돌아가신 후에는 아들만을 의지하며 살아왔기 때문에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예전에 상실을 해서 그런지 화려한 것을 좋아하셨죠. 그래도 결혼식 날까지 그렇게 할 줄은 아무도 몰랐어요. 결혼식은 결국 제 남편과 제가 주인공이었으니까요. 많은 사람들 앞에서 드레스를 입는 것도 그렇게 쉽지 않았어요. 입고 나가는 길에 떨렸는데 아빠와 함께 식장 앞에 서 있었을 때 깜짝 놀랐어요. 우리 앞에 시어머니가 계셨거든요. 저희 엄마가 입었던 한복과는 다른 아주 고급스러운 한복을 입고 계시더라고요. 나비와 꽃이 화려하게 수놓여 있고 밍크 털을 두른 채 머리에 보석이 박힌 머리띠를 쓰고 계셨어요. 저와 아빠는 무슨 일인지 어리둥절해했죠. 진행을 맡은 직원이 보다 못해서 실수를 하자 시어머니를 보고 비켜달라고 했죠. 남편도 어쩔 줄 몰라 했다고 하더라고요. 엄마, 여기가 아니라 저쪽으로 들어가야 해요. 여기는 제가 들어가는 곳인데 라고 해도 시어머니는 결국 문을 열어버리고 몽숙로드를 먼저 걸어 들어가셨어요. 그동안 자신이 주인공인 것처럼 행동하셨죠. 사람들에게 인사를 했어요. 남편은 얼굴을 찡그리고 아버지께 죄송합니다. 장인님, 어머니가 너무 긴장하셔서 착각한 것 같아요. 미안해요. 라며 말했어요. 아버지는 괜찮아. 내 친구들도 그러실 수 있지. 너무 미안해 하지 말게나 하며 남편을 달래었어요. 저도 놀라긴 했지만 모르는 척했어요. 엄마와 동생도 깜짝 놀랐지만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좋은 날인데 남편을 따지는 것도 예의가 아니에요. 그러나 시어머니는 결혼식이 끝난 후 가족만 모인 자리에서 며느리가 영국 유학을 갔다는 소식에 집에서 경제적 여유가 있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공부한 거라며 딸을 말도 없이 악착같이 이렇게 하다니요. 키우셔요. 그러니 우리 집처럼 고위 직책하고 만나신다면 그렇게 힘든 보람 있겠어요.
좋은 마음으로 봐주셨다면 감사합니다. 우리 은경이는 악착 같은 건 아니라 야무진 거예요. 아마 사돈 어른한테도 패기 정도는 없을 겁니다. 라며 엄마가 말씀하셨어요. 시어머니는 못마땅한 표정을 지었지만 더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자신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으면 제게 네 엄마 닮아서 그렇게 교양이 없는 건 이해하기엔 그런 억산 엄마 밑에서 자랐으니 남의 나라까지 가서 이름을 버터째 해 라는 거였어요. 처음에는 참아서 들었지만 시간이 지나도 계속 그러더라고요. 어머니, 제가 마음에 안 드시는 건 알겠어요. 그래도 진실한 말을 자꾸 무엇이라고 할 필요는 없습니다. 엄마가 제 것이 되어 주시기 위해서 열심히 지원해 주신 것 이외에는 없어요. 지원받는 언어와 의도에 대해서 알아서 말씀드리는 걸, 너희 엄마가 돈과 교양이 있어서 널 최선으로 지원해 주었다면 내가 이렇게 안티적인 태도를 취하는 것은 과연 과분한 것이 아닐까? 올바른 든든한 선택을 하는 것을 배울 줄 모르는구나. 그래서 서로 비슷한 배경에서 왔는데 결혼해야 하는 것이죠. 영국 유학이라는 것에 완전히 속았다며 혀를 차는 것입니다. 남편이 어디서든 좋은 사람이 되고 싶었고 엄마 앞에서 늘 최선을 다해왔어요. 당신이 조금 참으면 안 돼. 나를 포함한 다른 남자들이 부부 괴로움으로 인해 죽을 것 같아요. 그래도 당신이라면 그런 일 없을 것 같아요. 큰 소리로 땅땅 쳤지만 이게 무슨 일이야? 진짜 이러다가 결국에는 내가 당신에게 털어놓게 될 것 같아요. 엄마의 잔소리에도 미칠 것 같아요. 결혼한 지 반년도 안 돼서 어머니와 남편한테 질리고 말았어요. 그래도 제가 한 선택이었기 때문에 친정 부모님을 실망시킬 수는 없어서 노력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우리 회사가 경영난에 부딪혀 대대적인 감축을 해야 했어요. 저처럼 사내 결혼을 한 후에도 계속 다니는 여자들부터 그만두게 되었죠. 다른 회사들은 사내 결혼 후 여성들이 그만두는 분위기였지만 다행히도 저희 회사는 조금 더 관대한 편이었어서 그런지 그때까지 다니고 있었는데 글쎄요. 더는 상황이 어려워져 회사에서 퇴직금을 넉넉히 주었지만 결국 제가 떠나게 되었어요. 저는 그것으로 만족해야 했어요. 그러나 시어머니는 제가 퇴직금을 쓰는 것에 간섭하더라고요. 너 잘 됐다. 그 돈 절반은 너희가 구랑시키 싹 다 바꾸고 나머지 절반은 잘 보관해두고 태영이가 힘든 일이 생길 때 사용하라 고 했어요. 그냥 제가 말하지 않아서 생긴 일이에요. 너희 집이랑 우리 집이 너무 달라서 너희가 들 때마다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구랑식기를 정리하고 새로 사러 갈 거예요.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구랑식기가 어머니 마음에 안 들지 몰라도 전부 새로운 물건이고 전 바꾸려고 하지 않아요. 그리고 저와 태영이 살 아파트는 제 집이에요. 어머니가 사는 곳이 아니에요. 우리가 편히 살고 있으니 그냥 둘이 사기로 했어요. 너와 태영이가 함께 있었는데 이게 어떻게 내가 태영이 집인지 태영이랑 내가 있는 집이라고. 이제 너도 고위권 가문에 시집 왔으니 거기에 맞게 행동해야지. 어디서 이렇게 바쁘게 돌고 있어? 그런 얘긴 아니잖아요. 그리고 여기는 어떻게 그 사람과 어머니 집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엄연히 말하자면 이 집은 남편과 함께 사는 집인데. 너는 그런 교육을 받았을지 몰라도 여기서는 그렇게 행동하지 않아. 밖으로 나가서 네가 사회상의 자리에 맞는 집이 어떤지 물어봐. 천박한 사람들과는 따로 상종해야 하지 않아. 내가 영국으로 유학을 갔다 온 것도 전혀 속은 느낌이 들어. 그래서 그 가구와 식기를 모두 바꾸라는 말에는 따르기 힘들었어요. 그럴 필요조차 없었습니다. 남편은 이제는 아내인 저를 포함하지 않고 시어머니와의 관계를 원치 않다며 자기한테는 말도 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냥 알아서 해, 당신의 엄마랑 잘 합의를 하라, 고 말하며 나 좀 괴롭히지 말고 밖에서도 남들처럼 맞추고 협상하고 들어오는 사람한테 엄마와 당신이 사회까지 조율하라, 고 적잖은 경고도 했어요. 당신도 좀 잘 해봐. 왜 이렇게 밖에서 못해서 자꾸 분란을 일으키는 거야? 라며 제가 결혼하기 전에 걱정했던 것은 아이가 빨리 생기지 않을까 하는 것이었지만 그렇지 않고 아이가 안 생긴 것이 다행하다 생각할 정도로 새로운 생각까지 했지요. 그러나 제 말을 듣지 않자 취한 어머니는 결국 우리 집까지 쫓아와서 너 진짜 내 말을 안 듣으면 나도 타 생각이 있다 고 말했습니다. 지금이라도 빨리 가구와 주방에 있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우리 집의 품격에 맞는 것으로 교체하거나 어머니, 이건 제 퇴직금이에요. 그렇게 바꾸고 싶으시다면 돈을 주세요. 어머니는 돈을 주셔야만 가능한 일을 왜 안 하시는 건가요? 이런 식으로 구하는 건가요? 이제야 진짜 모습을 드러내는군요. 우리 집을 어디로 가지고 말이에요? 그렇다고 저한테 차 끓이고 있는 주전자를 들어서 확 내던지기까지 했더라고요. 제가 가까스로 피했지만 발등에 떨어진 주전자로 상처를 입었어요. 문제는 그때 우리 엄마가 현관에 들어오시려고 하고 있었다는 거였어요. 지금 이게 무슨 일이에요?
며느리한테 끓는 물을 집어 던지시다가요. 제가 여태까지 참아왔지만 사돈 집안이 왜 그렇게 대단하다고 온 우리 딸을 이렇게 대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네요. 대체 무엇이 고위직이고 무엇이 평범한 직업입니까? 이렇게 천박한 짓을 혼자 다 할 건니라면서도 이런 집에서 우리 딸이 하루 더 머물러야 한다니요. 은경아, 가자. 엄마는 제 손을 끌고 그 집에서 나왔고 제가 그렇게 결혼한 지 1년도 안 돼서 이혼을 결정했어요. 시댁에서는 위자료를 주기 싫어서 이혼 서류에 도장만 찍어서 5통을 보내주었는데 그 후로 연락이 끊겼고 우리 예사까지 간 것 같습니다. 그만큼 되었습니다. 도 몇 푼 받아야 하는지 더는 상종하지 않을 테니 인간들 찾아다니지 말자. 결혼식 날 가운데로 들어갈 때 알아봐야 하는 걸 못 알아본 우리의 실수라고 하면서 아빠는 저에게 이러지 않았으면 하는 게 더 나았을 거라고 하셨어요. 저에게는 괜찮다며 당당한 모습만 보였던 부모님이었지만 뒤에서 몰래 눈물을 흘리시더라고요. 그 모습을 본 제게는 너무 속상해서 뭐라도 도와드리고 싶었어요. 그런데 아빠가 다가와서 제안을 했어요. 은경아, 아빠가 다른 효과를 만들어야 하는 곳에서 우리가 파는 옷을 자기들도 8개 사달라는 말을 했는데 그걸 아빠랑 해보지 않을래네. 그럴게 아빠가 만드는 옷들이 잘 팔리는 편이라고 했어요. 아버지의 옷가게는 다른 곳에서 옷을 받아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대부분 아버지가 직접 만든 옷을 판매했습니다. 그러던 중 다른 옷가게에서 제안을 받았고 아버지는 변두리의 작은 건물 지하에 공장을 설립하여 직원 둘과 함께 옷을 생산하기 시작했습니다. 옷을 많이 만들어내는 것이 어려웠지요. 저는 제 퇴직금을 들여서 옷 공장을 시작할 장소를 찾았고 직원들도 고용했습니다. 아버지가 디자인을 하고 패턴을 만들면 다른 직원들이 각자 담당한 업무에서 일을 수행했습니다. 엄마와 저는 마지막 단계에서 실밥을 제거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옷이 더 잘 팔릴지 잡지를 보고 사람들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관찰하여 유행을 파악하고 썼어요. 또한 어떻게 하면 사람들의 시선을 끌 수 있는지 생각해서 옷가게의 마네킹 위치를 바꾸고 다른 액세서리들도 배치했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서 아빠가 개인전에 더 많은 사람들이 오게 되었고 아빠한테 옷을 받아 감각의 도옷이 잘 팔려서 매출이 늘었다고 좋아했어요. 우리는 아예 브랜드를 만들기로 결정하여 인터넷 쇼핑몰도 만들어서 브랜드 이름을 그대로 붙여 꾸며 저희 옷을 판매하는 가게들도 점점 늘어났어요. 아빠와 나는 그렇게 사업을 하는 재미에 빠져들었고 6년 정도가 지나면서 우리 쇼핑몰은 물이 제법 규모가 있고 단골이 많은 가게가 되었어요. 저희는 공장 지역에 있는 작은 건물 한 채를 통째로 빌려서 사무실 2개와 매장을 운영했어요. 우리 직접 운영하는 가게가 2개 생겼고 인터넷 쇼핑몰을 통해 옷도 팔고 도매 가격으로 거래도 진행했어요. 그런데 중간에 동생이 유학을 마치고 한국에 왔고 결혼하게 되었어요. 우리 가족은 제 결혼 후에 생긴 상처 때문에 동생의 남자친구와 시댁을 꼼꼼하게 살펴보게 되었어요. 다행히 동생의 시댁은 다 좋은 분들이었어요. 그래도 우리는 조심스럽고 신중하게 지내고 있어요. 엄마는 일부러 혼수 2, 비싼 건 못한다며 동생 시댁을 떠보기도 했어요. 물론 저도 엄마가 좀 지나치다고 생각했지만 저 때문에 받은 상처가 그렇게 크구나 싶어서 아무 말도 못하겠더라고요. 저는 따로 동생과 예비 매부를 만나서 좋은 데서 옷을 맞춰줬어요. 언니, 일부러 이러지 않아도 되는데 우린 괜찮아. 아니야, 내가 해주고 싶어서 그래. 집에서 해주는 거랑 별도로 그냥 내 선물이니까 받아. 이렇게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용해도 되겠죠? 물론이죠. 우리 미경이한테 잘해줘. 난 그게면 돼요. 저는 두 사람을 데리고 명품 브랜드 샵에 가서 가방도 사줬어요. 두 사람이 가방을 들고 나란히 거울 앞에 서서 이리저리 보는데 바닥을 닦던 아줌마가 밀대 끝으로 동생의 옆구리를 찔렀어요. 모르고 한 거겠지만 동생이 아파하는데도 그냥 가버리는 걸 보니 기분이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매장 매니저를 불러서 항의했어요. 매니저는 난처해하면서 사과를 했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고객님. 지금은 청소 시간도 아닌데 저 청소 직원이 나이도 좀 있는데 들어온 지 얼마 안 되어서 그런 것 같아요. 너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말했더니 서툴면 그럴 수도 있겠다 싶어서 그 정도로 넘어갔어요. 그런데 나가는 길에 그 청소 직원과 마주쳤어요. 저와 동생은 샤먼을 만나 얼굴을 보고 크게 놀랐습니다. 시어머니는 우리를 더듬으면서 얼굴 근육이 경련을 일으킨 것처럼 실룩거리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왜 당신을 이런 식으로 보았을까요? 왜 쇼핑하러 왔는지 알려줄래요? 그러고는 차갑게 대답하고 동생과 함께 돌아가 버렸습니다. 그 도도하고 대단한 시어머니가 청소하는 것을 몰랐던 바로 그 자리에서 이야기를 계속 무시하다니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며칠 뒤 시어머니가 사무실로 찾아와서 어떤 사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연락을 끊은 사람으로서 완전히 무시했었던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뻔뻔하다는 생각만 들어요.
시어머니 낸 장과는 다르게 아주 불쌍한 표정으로 오랜만에 만나 반가운 척하지만 내가 그만 실수를 했다고 말하며 이걸 넘긴다. 여기서 무슨 일이세요? 다시 만나서 이런 건 필요 없었는데. 크게 말을 해서 급해서 돈을 주라 그랬는데 필라를 금방 소비하고 채워주겠다며 돈을 달라고 했을 때 정말 기가 막혔어요. 맡기고 놓은 것처럼. 말씀하니 저 그런 건 없습니다. 돌아가세요. 라 하자 시어머니는 제 손을 꼭 붙잡고 사장을 했어요. 우리 태영이가 사업을 하다가 돈이 좀 모자라서 요새 많이 힘들어해. 노드 사업을 한 에크심정 할 거 아닌데 없다고만 하지 말고 한 통화 줘. 조금 길지만 번역하신 내용을 다음과 같이 신속하고 자연스럽게 번역하여 제공드립니다. 조금 걸어도 도와주어야 하죠. 제가 도와주기 싫어하는 게 아니라 당신에게 도와주기 싫어서요. 이사를 하고 연락을 끄는 사람이 어떤 양반이 어려워서 저를 찾아와 돈을 빌려달라고 했다면 할머니 같은 경우엔 돈을 빌려줄 것입니다. 할머니의 눈은 어찌됐든 왜 그런 말을 하느냐고요? 예전에 있었던 일이라 해도 내가 너를 시험하는 이하니 언니에게 꼭 이렇게까지 해야 한다고요? 그 예전 일 때문에 우리 가족은 아무도 못 믿고 살아요. 겉으로는 어떤 사람이든 좋게 보일지 몰라도 의심하게 돼요. 댓글 때문에요. 하지만 내 입에서 좋은 말이 날 거지요. 무슨 문제든 100대 1이면 당신들이 스스로 해결하세요. 여기 경비원 아저씨 좀 부르세요. 할머니를 내보내지 말고 다시 들어오지 못하도록 해달라고 부탁했더니 시어머니는 싹싹 비는 모습을 보이며 미안하다, 잘못했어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 말고 어떻게든 상황을 바로잡을 수는 없겠느냐며 오죽하면 1억엔을 건다 고 말했습니다. 또한 잘 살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무슨 일인지 전 현상을 알고 싶지 않았으므로 다시 찾아오지 말라고 겨우 말을 걸었고 며칠 뒤에 남편이 찾아왔습니다. 당신은 잘 살고 있었구나. 엄마에게 들었다. 우리 엄마 때문에 속상해했을 텐데도 계속 이야기를 들었지. 그래도 피차 마찬가지로 온 거잖아. 엄마도 당신 때문에 속상해하니까 이제 그만하렴. 입은 비뚤어져도 바로 말해야 한다고 그쪽 엄마도 내 때문에 속상해한다고 했었다. 그래, 나를 무시하고 함부로 말하려는 거였구나. 내 발등에는 아직도 그때 화상 자국이 있는데 이제 와서 서서히 서로 잘못했다는 식으로 넘어가려고 그래. 그럼 그냥 내게 할 생각이라도 있었던 거야?
돌아가라고 할 때 전 남편은 비굴하게 고개를 숙이며 그러지 말고 좀 봐줘. 우리 며칠만 급한 일이 생겼어. 돈을 크게 준대, 융통해 주라고. 당신 그럴 여유 있잖아, 라는데 밖에서 그 얘기를 듣던 아버지가 들어왔어요. 시끄러우니까 당장 나가. 여기가 어디냐고 와서 돈을 이행해야 해. 우리 은경이에게 맡겨두었어. 아버님, 정말 죄송합니다. 다 제가 못난 일입니다. 용서하시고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 나 혼자 못난 사람이 맞아요. 그러니까 더는 내 딸을 괴롭히지 말고 다시는 나를 찾지 말아주세요. 안 그러면 경찰에 신고할 거예요. 알아요. 전 남편은 더는 말을 못하고 돌아갔어요. 전 남편은 저로 이혼하고서 얼마 지나지 않아 시어머니가 소개한 여자와 결혼했고 그 여자가 사업을 하자고 유혹해서 회사를 관뒀다고 해요. 그런데 그 새 아버지는 어느 정도 자리를 잡자 회사 돈을 다 가져가 외국으로 도망갔다는 거였어요. 전 남편과 시어머니는 당장 부도를 막으려고 집까지 팔았는데 빚더미에 허덕이게 되었어요. 그러던 중 둘 다 노동으로 생계를 이어가게 됐습니다. 시어머니를 만나게 된 것이었어요. 그래도 전 불쌍하다는 마음이 들지 않았어요. 자기가 고위직 집안이라며 자와 친정을 무시하던 것을 생각하면 여전히 약간 속상했죠. 그렇게 남을 무시하고 함부로 대하는 것이 자기들도 그렇게 하는 거 아니겠어요. 모든 사람이 자기가 한 대로 돌려받는다는 거, 그 뒤로 전 남편과 시어머니 소식은 끊어져 있어요. 저는 결혼에 지쳐 혼자 살고 있어요. 하지만 부모님도 계시고 동생, 그의 부부와 예쁜 조카도 있어서 외롭지 않게 지내고 있어요. 이렇게 살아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긴 얘기를 들어주신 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길 빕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연에 대한 댓글로 응원과 현명한 조언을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시길 바랍니다.